암을 진단받게 되면 질병 자체에 고통도 있지만 분노, 우울과 같은 부정적인 마음이 먼저 들게 되는데요. 막막하지만 한편으로는 인생의 의미를 돌아볼 수 있는 이때 환자들에게 암과 공존하는 법을 알리며 마음 처방전을 전하는 한 지역 교회가 있습니다. 일본 시즌 TV에서 보내온 소식 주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이타마현 카와구치시에 위치한 일본 기독교단 니시카와구치 교회 이곳에선 카와구치 암 철학 카페 세미 매달 열리고 있습니다. 암을 두려워하지 않고 함께 살아나가도록 마음 처방전을 주는 곳입니다. 모임은 죽음을 직면하게 된 환자들이 삶의 의미를 찾아 교회에 나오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시작됐습니다. 보통 시도가 당연히 ってるだろうと思い込んでるもの고失われ中ですごい切実な問いが感じましたよね それはまあ弓道って形で教会にはいらっしゃってくださって救われて召されたんですけどでもその人間的な苦悩っていうのは多分地域の人でも持ってるだろうと思うしそれあ語っていただいて解消少しでも解消できてその時を生きることができればっていうそういうお仕えする心っていうのはとても教会のあり方とも共鳴するものがあったのであの始めたんですね。 코로나로 인한 긴급 사태가 선언되고 비도 내렸지만 참가자들의 발걸음은 이어졌습니다. 4주년에 맞아 개최된 이번 강연회는 존재만으로도 당신은 가치가 있으며 암이 사람의 몸은 잡아먹을 수 있어도 마음까지는 잡아먹을 수 없다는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自分の命も与えられたものだからね。だからそれは人にプレゼントして誰か自分よりも困った人のために自分の障害を何かやるとかね。 <목소리도> <목소리도> 뭐 참가자들은 암이란 질병을 겪으면서 오히려 중요한 것에 귀를 기울이고 알아갈 수 있게 됐다고 전합니다. 교회에こういう話るのいいことですねこれからもっとね拡大されるといいかなってすごく思いま때 もしなった時にすごくやっぱショックを受けますよね。でもそれからが大事な一歩になりますよね。人生の本当に今日は良かったです。なんかコロナの関係で足元ばっかり見ている自分がいたなって。でも先生はなんかもっと森を見て木を見て木の川を見てっておっしゃったのでとってもね視点が広がったなって思いました。 워마나지 않을 때도 있지만金田久子 목사는 이러한 일을 시작하게 된 것이 큰 은혜라고 밝혔습니다私牧師としてはカフェをやることで新たな出会いが自分にもたくさんあってだからほんと一期一会っていう感じででもその時にその同じ時を共有してその時おもにおろしていただいたっていうきてよかったわっていう言葉をいただけるとあ私たちもやってよかったなって思っていますね 시즌 투데이 주영입니다.